교육부 사교육 경감 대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교육부 사교육 경감 대책, 문제점도 있지만 굉장히 의미 있는 대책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현장에서는 킬러 문항이라는 이슈 때문에 다른 건 다 보이지가 않는 것 같아요. 킬러문항, 무엇이 문제인지 실제 킬러문항 사례들을 살펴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킬러 문항의 정의 뭔가요?
근데 교육부에서 밝힌 정의는 공교육 교육과정 내에서 다루지 않았다. 그리고 대형 입시 학원 이런 사교육에서 훈련되고 문제풀이 기술을 익힌 학생들이 유리한 문항이다라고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부에서는 외부위원과 함께 킬러문항 점검팀을 구성하고 운영했다라고 합니다. 2021학년부터 2023학년도까지 수능과 모의고사의 평가 문항들을 분석했는데요. 총 480문항이었다라고 하는데요. 킬러 문항 몇 개가 발견됐습니까?
네, 총 22개가 발견되었습니다. 국어 7개, 영어 6개, 수학 9개입니다.
킬러 문항, 사실은 저희가 이 콘텐츠를 찍기 전에 각자 한번 풀어봤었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제 킬러 문항의 한 영역별 사례, 어떤 사례들이 있었습니까?
네, 국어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학생들 수준에서 이해하기 어려운 지문, 전문 용어를 사용했다. 또 배경 지식이 없으면 풀기 어렵다. 그리고 선택지의 의미가 나 구조가 복잡해서 학생들을 일부러 실수하도록 유도했다라고 합니다.
이제 국어 같은 경우에 문제점들이 교육과정 외에서 출제됐다라는 거, 그리고 문제풀이 과정이 익숙한 친구들한테 유리하겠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이 문항이 교육과정에서 출제되지 않았기 때문에 학생들이 느끼는 그런 박탈감 굉장히 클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대현 선생님 이제 문제를 직접 보셨잖아요. 한번 문제 예를 들어봐 주세요.
네. 그래서 올해 6월 모의평가에서 나왔던 국어 문항입니다.
네.
네, 그래서 <laughs> 예.
어떤 문항이었습니까?
근데 가와 나라고 하는 지문이 있습니다. 근데 가에서는 심리철학의 동일론, 썰이라고 한 학자의 기능주의, 그리고 로렌즈의 확장인지 이론 등 저도 되게 철학을 좋아하는데 저도 잘 모르는 현대 철학의 전문 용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대 철학 분야의 전문 용어를 다수를 사용했다는 거죠. 그래서 학생들이 어떤 배경 지식이 없으면 이해하기가 힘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문제의 선택지로 제시된 문장들도 굉장히 추상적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문과 답지를 연결지기가 어려웠다는 거죠. 저희가 국어에서 말하는 수능, 그러니까 상위사고력의 발현을 돕고 독해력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학생들에게 제한 조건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들 같은 경우 풀 수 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제한적일 것 같아요. 어떤 친구들이 풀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거를 선행하지 않고는 과연 풀 수 있을까? 그리고 나의 필자의 관점에서 가의 문단에 있는 기역의 문장을 해석해 보시거든요. 근데 이 선택지 역시도 너무 전문 용어가 나왔고 추상적이다.
실제로 이 이론들을 어느 정도 알지 않으면 짧은 시간 내에 이 지문을 다 읽고 추론해서 풀쓰기는 어렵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교육과정에서 다루지 않은 방대한 배경 지식이 필요한 거네요. 그러면 이제 그것과는 좀 다르게 유형이 굉장히 생소해요. 그리고 학생들이 이 유형에 대한 이제 연습이 되어 있지 않으면 풀기 힘든 문제들도 있었거든요. 저는 이제 그 문제를 한번 대선 선생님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요. 조지훈의 맹세라는 시, 그리고 오규원의 봄이라는 시, 두 개의 시를 제시한 문제가 있었어요. 이제 올해 6월 모의평가에서 출제된 문제인데, 근데 이 시에 대한 것들 해석하는 거, 그리고 시에 담긴 의미를 찾아내는 거, 이거는 이제 문제 우리 학생들이 많이 풀어봤단 말이에요. 근데 이 문제를 킬러 문항으로 선택한 이유 뭔지 아세요?
조건이 하나 더 있습니다. 선생님이 이 가와 나의 시를 감상한 정보가 또 문장으로 이렇게 지문으로 제시가 돼 있고, 거기에 따라 가와 나를 감상했을 경우에 적절하지 않은 것을 또 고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별도의 지문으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진짜 우리 학생들이 포기할 수 없는 문제라고 보여요. 그런데 실제로는 풀기는 어려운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문제에서 많은 시간을 소요할 수밖에 없고, 이 문제에서 계속 매달려 있는 친구는 다른 문제 푸는데도 제한적이었을 것 같아요. 실제로는 간단한 문제 같지만 복잡한 추론, 그리고 그거에 대한 집중도가 필요한 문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어 문항 중에 이제 진짜 우리 대성 선생님이 아까 잠깐 말씀하셨는데 타교과에서 배울 법한 내용들이 융합된 문제들, 그리고 그 문제들을 풀어야지 상위사고율이 발현된다고 하셨는데 실제로 풀어보니까 만만치 않으셨죠.
제가 약간은 제가 좀 말을 좀 회수하고 싶더라고요.
어떤 문제였습니까?
뭔가 복합적인 개념을 물어보고 그게 아이들 수준에 맞아야 되는데
2023학년도 대학 수능 능력시험에 출제됐던 실제 문항이라면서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뭔가 이렇게 학생들이 개념을 융복합해서 푸는 문항이라고 생각했는데 단순히 타교과의 어려운 개념과 용어만 잔뜩 나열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이제 지문을 보면서 학생들이 점점 점점 실패감을 맛봤겠다라고 생각이 되는 게, 이제 국어 시험인데 수학과 과학과 관련된 전문 지식과 용어가 나오고 그 개념에 대한 풀이가 되지 않으면 풀 수 없는 문제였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거는 국어 문제라고 보기에는 애매한 거죠.
그리고 이거 역시도 이 과학 교과나 수학 교과에서 충분히 다루지 않은 내용이에요. 클라이버의 법칙, 최소 제곱근, 대사체중, 상형로그, 기초대사량, 상당히 어려운 개념들을 비비 꼬아놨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이 문제는 저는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 있다라고 생각되는 게 뭐냐면, 이 지문을 읽어도 풀 수가 없어요. 단순히 분절적인 내용들을 갖다가 놨어요. 우리가 지문이 여러 개 있을 때는 그 지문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거나 공통된 부분이 있고 그 문제 지문을 바탕으로 풀 수 있는 문제, 흔히 국어시험에서 바라는 독해력, 상위사고력은 이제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이 문제는 사실은 이 분절된 내용들은 조합하기가 쉽지가 않겠다. 결국에는 높은 수준의 독해력이 있거나 수학적, 과학적 전문 지식이 있는 학생들이 풀 수 있는 문제라는 거. 그리고 이제 이런 유형의 문제들이 지속적으로 출제됐다라는 거죠. 또 수능에서 국어 문제 또 킬러 문항이 있었다면서요.
예, 맞습니다.
2023년도.
예, 작년 수능 17번 국어 문항입니다. 이게 농계가 나옵니다. 농계 그림도 나오고 과학적인 용어들이 쭉 나와요. L그래프, 게딱지의 폭, 큰 집게발의 길이를 추정하라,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이게 과학 문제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하는데 또 국어 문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다 분절적인 내용들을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큰 혼란을 주었을 텐데, 여기에서는 문제풀이 기술을 익힌 학생들만이 이 문제를 시간 안에 풀 수 있다라는 그런 요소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농계의 수컷에 관한 내용들이, 정보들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 상대 크기 그리고 L그래프의 개념 차이를 연결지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 유형을 풀어보지 않은 학생들 풀기가 쉽지가 않았을 것 같죠.
이거는 사실은 단답식 문항이 아니라 프로젝트 수업을 이루어져야 할 문항을 억지로 끌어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저희가 이제 현대 철학에 대한 어려운 용어가 사용되었다라는 그 문제가 있었잖아요. 작년 수능에서도 이런 문제들이 출제가 됐었죠.
그래서 이제 8번 국어 문항입니다. 네, 이런 정립, 반정립, 종합이라고 하는 변증법적 논리적 구조, 그 다음에 헤겔, 미학, 이런 것들이 상당히 깊이 있게 또 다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성 선생님이 이제 대학에서 전공 심화로 철학을 이제 들으신 걸로 <laughs> 알고 있어요. 이거 어떠셨어요? 문제.
사실은 제가 철학을 상당히 좋아하고 하지만 이거는 대학에서 헤겔 수업을 듣지 않은 학생이라면 사전 배경 지식이 없다라고 한다면 풀기가 어려운 문항 같습니다.
그 사교육의 컨설팅이 필요하겠다라고 생각한 것이 뭐냐면, 저희가 일상적으로 다루지 않는, 그리고 일상적으로 접할 수 없는 상당히 고난도 지문이에요. 정립, 반정립, 수렴적 상향성, 절대정신, 이러한 전문 용어가 빈번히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지문에 있는 정보로만은 이 문제를 풀기는 어렵다.
이거는 대학교 철학 수업에 중간고사 평가 문항으로 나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대학교 문항에서는 사실 이런 문항이 많지가 않거든요. 보통 한두 문항으로 이제 문제를 풀게 되는 거고, 논술 형식이기 때문에 사실 부가적으로 채점 요소들이 있는데 이 문제는 놀랍게도 객관식인 거죠.
네.
그래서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제 경제학적인 이제 전문 용어, 대학교에서 배운 내용들이 있어야지 풀 수 있는 선행된 개념을 갖고 있는 문제들도 있었죠.
예, 그래서 22학년도 대학 수능 시험 문제 국어 13문항이고요. 기축통화, 트라핀의 딜레마, 국제 유동성 확보, 상당히 되게 전문 지식이 필요한 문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경제학 전문 용어가 사용되다 보니까 이 분야의 전공 학생들도 사실은 풀기가 어려운 문제였을 것 같아요. 브레턴 우즈의 체제, 금본위 체제, 금환 본위제, 금태환 조항, 닉슨 쇼크 이런 전문 용어들이 쓰이는데 대선 선생님이 이 용어, 이 문항 실제로 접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저도 처음 접해보고 금본위 체계 말고는 제가 이해하는 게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문제를 푸는 것들에 대해서 사교육 시장에서 컨설팅을 하고 있대요. 어떻게 하냐면 이 문제 개념 내용에 대한 이해보다 문제 유형으로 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 놀랐어요.
그러니까 사교육 시장에서 로스쿨 문항을 갖다가 아이들 풀게 한다는 걸 이해하게 되네요.
그러니까 문제 은행이나 문제 출제하는 어떤 형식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문제 내용에 대한 이해가 충분하지 않아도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이게 문제풀이 기술자 그런 거죠.
그리고 <laughs> 그러니까 전문 용어도 참 어렵지만 윗글을 참고할 때 보기에 대한 반응으로 가장 적절한 것, 또 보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나의 그런 이해가 아니라 또 보기에 대해서 또 한번 그 해석을 해야 하고 응용을 해야 되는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고난도 문제들의 특징이 지문을 읽고 났을 때 선택지에 대한 또 이해가 쉽지가 않아요. 1, 2, 3, 4, 5번이 제시되었지만 지문은 지문대로 어렵고 선택지는 선택지대로 어렵다는 겁니다. 그리고 선택지가 지나치게 복잡하게 구성되어 있어요. 예전에 저희가 운전면허 시험을 준비할 때 사실 운전면허 이론 시험에서 많이 떨어지는 분들이 이 문제은행을 갖고 문제를 유형화해서 답을 찾는 그런 것들이 이제 족보처럼 있었는데, 아, 수능도 그럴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선택지가 복잡하게 구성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 너무 문제가 많았다라는 생각이 들고, 대선생님도 아까 융합된 문제 필요하다라고 <laughs> 말했지만 절대 이거는 융합이 아닌 거죠.
근데 이거는 떨어뜨리기 위한 문제라는 생각이 결론적으로 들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이거를 푸는 것 자체가 거꾸로 이상하다. 우리 아이들이 배운 걸 평가한다는 평가 원칙에 또 위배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우리 비정상회담에 나왔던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수능 영어 문항을 보고 깜짝 놀랐던 적이 있어요. 수능 문항은 수능 영어 문항 우리가 킬러 문항 접해봤잖아요. 대선생님 <laughs> 반성 많이 하셨죠. 자, 어떤 내용들이 있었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영어 같은 경우도 이제 이런 전문적인 내용 또는 관념적이나 추상적인 내용이라서 영어 자체 해석이 어려웠다. 그리고 과도하게 길고 복잡한 문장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우리 비정상회담에 나온 그 외국인께서 하는 말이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지 않는 말들이 지문에 나와 있다고 해서 의아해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수능 영어가 그동안 이제 상대평가에서 절대평가로 바뀌었다라는 것들을 되게 긍정적으로 바라봤는데, 실제로 그거를 펼쳐보니까 그 민낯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줄 세우기가 필요했겠구나, 그래서 이런 문항을 낸 건가 하는 어떤 저 현장의 이제 교사이기도 하죠. 자괴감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가지 지문을 예를 들면, 이제 지문의 내용이 우리 학생들이 해석을 하고 독해를 하는데 이해하기 힘든 내용들을 다루고 있어요. 과학자와 예술가의 현실을 추구하는 방법의 차이, 이런 좀 어떤 형이상학적인 내용을 다루는 문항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문제도 있었냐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생소한 서양 철학의 추상적인 개념을 다루는 문제들이 있었어요. 이게 올해 6월 모의평가의 문항에서 나타났다는 겁니다. 결국에 이런 것들, 수능을 공부하는 우리 학생들이 대학교에서 학습하는 능력들을, 역량 준비되었냐, 이런 역량을 평가해야 되는데 사실은 대학교에서 배워야 될 철학적인 사조나 내용들을 선행하지 않고 나서는 국어도 풀 수 없고 영어도 풀 수 없게 되는 거죠. 영어 문항 중에서 저는 그런 것들도 이제 되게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변호사의 수임료 체계에 대한 생소한 소재를 다룬 이제 문장도 있었거든요. 2023년도 대학 수능 시험에서 출제된 문항이에요. 이 문제 뭐가 문제입니까?
가장 핵심은 우리가 사실은 영어가 아니라도 이해하기 어려운 법률 용어가 영어로 나와 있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법률 용어를 알지 못하면 풀기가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딸이 사실은 수능 문제를 한번 풀어봤어요. 그러면서 이제 저한테 따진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어떤 교육청에 있다라고 해서 이런 것들을 관여할 수는 없는데 이제 이 문제에 대한 불신과 불만을 저한테 토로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지금 대성선생님 보고 있는 22학년도 이제 대학 수능평가 이제 21번 문항이에요. 이 문항은 주제가 되게 모호해요. 과학자에 대한 맹목적인 신뢰는 지양하되 어느 정도의 신뢰는 필요하다. 굉장히 추상적이죠. 이게 뭡니까?
그러니까 이걸 이중 부정문이라고 하죠.
믿으라는 겁니까? 믿지 말라는 겁니까?
그래서 실제로는 그냥 간단히 말한 걸 돌리고 돌려서 말하는 건데 이렇게까지 복잡한 문장 구조를 과연 사용할 필요가 있을까?
도대체 우리 학생들이 이 문장의 구조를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는가라는 거죠. 과학자에 대한 맹목적 신뢰는 지양하되 어느 정도의 신뢰는 필요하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학생들에게 혼란함을 주기 위한 복잡한 문장 구조에 지나지 않지 않나, 이런 이제 걱정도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아까도 이제 말했지만 영어 문항에서도 이제 그런 것들이 나타났습니다. 문제풀이가 연습이 된 학생들한테 유리한 문제들이 있었어요. 어떤 문제죠?
그러니까 이 글의 흐름을 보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다소 전체적인 해석이 안 되더라 하더라도 단어 등을 가지고 위치를 찾는 기술이 좀 적용될 수 있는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문단에 있는 문장 자체들이 이미 단절적이에요. 분절적이에요. 근데 이거 어디에 들어가지? 이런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다 특정 어휘나 단어를 갖고 기술적으로 풀 수 있는 문제라는 거죠. 그리고 어떤 친구한테는 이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일 수 있고 정말 해결하기 힘든 문제일 수 있지만 이 문제풀이가 숙달된 학생들은 비교적 쉽게 답을 찾을 수 있는 문항이었다는 거죠.